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의 요리는 어, snow crab, snow crab, 대게죠, 대게. 어, 대게를 이용한 볶음밥. 예, 김가루와 같이 이렇게 대파랑 야채 넣어서 볶아낸 snow crab 볶음밥이랑 요거는 차돌박이 아, 고추장 짜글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밑에는 예, 배추김치, 음, 우리 집 김장김치 있고요. 예, 맛있게 한번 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마. 음, 천천히 먹을게요. 오늘 뭔가 진짜 마음에 딱딱 들어, 나도. 어, 블루야. 어, 흥분하지 말고 뜨거운 두부랑 같이 이렇게 야채부터 한번. 이거 몇 인분이에요? 혼자 먹으니까 일 인분. 어. 둘이 먹으면 이 인분. 아, 상식 밖으로 뜨겁다. 차돌박이 쫄깃쫄깃한지 한번. 음. 어우, 안 짜고 간이 또 딱 맞아 아주. 음, 음, 채팅창 봐요. 잘 보고 있어요. 어, 이거 잠깐 그릇에 좀만 덜어서 아, 한 입 좀 먹고 싶어, 후루룩. 아, 두부도. 이게 지금 너무 뜨거워. 어, 너무 뜨거워. 또 고추장에 들어가기도 이러면 너무 뜨겁더라고. 간 딱 맞아요. 새우젓에 고추장 간, 육수 자체에도 짠기가 있기 때문에, 멸치 육수이기 때문에 간 딱 맞습니다. 장은 거의 매일 봅니다. 새우젓 넣었어요. 한 큰술. 감자 넣었습니다. 감자 한 개. 감자가 되게 뜨거워. 두부보다 더 뜨거워. 아, 아. 취사병 출신인가요? 아닙니다. 저 공군 출신이에요. 공익근무. 음, 예술이다. 아, 몸이 싹 녹아. 제가 방송하는 이 방이 베란다를 이렇게 밀어놓은 상태라 베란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가. 아, 죽-, 이게 아까 아, 또 죽인다 뭐 한다 하면서 욕 많이 먹으니까, 예, 그냥 볶음밥이에요. 예, 한 십만 원짜리.
와, 아, 미쳤다. 와, 뒤진다, 볶음밥. 와, 볶음밥 뒤진다. 여러분들이 상상하고 있는 그 맛이 아니야. 여기까지만 할게. 어? 여러분 또 그럴 거 아니야. 또 속으로. 어? 저 새끼는 씨부랄 지가 한 게 그렇게 맛있으면 청와대 조리실장으로 들어가지 씨부랄 여기서 왜 먹방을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아. 야, 두부는 용암 축에도 못 들어. 감자 호박이, 감자 호박이 이거 지구 핵이야. 지구 핵이야, 지구 핵. 왜 눈 감고 드시나요? 눈 다 뜨고 먹는 건데. 아, 요거는 먹어도 좋아라는 제품입니다. 칼로리 커팅제예요. 먹어도 좋아 한번 쳐보세요. 아, 어. 아. 푸우님 먹고 싶다. 사원님, 저를 먹고 싶다고요? 나를? 나 먹을 수 있겠어? 아, 나 먹을 수 있겠어? 어, 레시피 아, 간단합니다. 멸치 다시 육수 내시고 새우젓, 고추장, 차돌박이 두부, 애호박, 양파, 느타리버섯. 근데 국물 양이 포인트예요. 국물 양이 보통 찌개 끓일 때 삼분의 일 정도. 이거 호두 때 기억 안 나요. 옛날에 선물 받은 거라. 아, 이 또 이 파란 이파리 쪽이 맛있지. 이것도 같이 먹어줘야지. 볶음밥이랑.
우리 시청자분들 한 입. 야, 이것도 푸우가 어, 엄마랑 함께 담근 김장김치에다가 아, 어? 게살볶음밥. 에? 형님들 맛있게 드시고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에? 음, 아야 우유님 감사합니다. 겨울인데 추우니 머리 좀 기르세요. 여기 머리 기른다고 이번 겨울에 얼마나 따뜻하겠다고. 얼마나 따뜻하려고 거길 길러. 응? 음! 아, 궁합. 둘이 궁합은 진짜 원빈과 이나영이다. 그거 몇 끼째예요? 세 끼. 와, 볶음밥. 게살이 다 꾸덕꾸덕해져갖고 쫙 퍼져 있어. 이 안에. 어, 오늘 감자 적응하기 힘드네. 오, 푸우님 집 주소만 알면 돈 내고 가서 먹고 싶다. 아, 그럼 저 팬가입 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clears throat> 키 일 미터 칠십육 센티미터에 나이는 스물여섯. 부산 살고 짧은 머리 가지고 있는 여자가 제 이상형입니다. 머리는 매번 만지나요? 그럼요. 아침 저녁으로. 거짓말 하시네? 눈치챘어! 아마 별풍선 십팔 개가 올라올 거예요.
어? 안 나온다. 음, 음. 음. 조난 창피함. 거짓말 아니에요. 음. 네, 생방송입니다. 어서오세요. 철구 외아들님께서 그만 좀 처먹어라. 여러분, 저 그만 좀 먹겠습니다. 네, 저분이 아 그만 먹으라 그래갖고, 예, 여러분 저기 아 철구 외아들님이시고요. 어, 저기 아이디가 어, Love and Cute래요. 어? Love and cute래요. 응? 사랑과 귀여움 뭔 소리야, 씨부라 새끼야. 어, 회장님 씨팔개 감사드립니다. 너 때문에 시청자 사백 명 빠져나갔잖아. 왜 임마 철구님을 욕, 욕먹, 철구님 요즘에 어? 정지 없이 그냥 방송 재밌게 열심히 잘하시는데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임마 철구님이 욕먹는 거요. 우리 회장님 계속해서 네, 욕풍 감사합니다. 푸우를 대신에 끊임없는 욕설. 음, 섹시합니다. 아, 이런 씨팔개를 우리 회장님, 아, 우리 회장님 이런 씨팔개. 아, 회장님 감사합니다. 음, 대단하네. 대단해. 욕도 섹시하게. 음, 부탁하세요. 우리 회장님. 부탁 들어줘야지. 음. 씨발 것이 음, 사라져.
희아이는 블랙. 어딜 가나? 어딜 가나 불편한 사람들은 있어요. 어딜 가나. 여러분, 저런 불편한 친구들 신경 쓰지 마세요. 아, 음, 오늘 술 안 먹습니다. 솔직히 얘기할까? 차돌박이는 소고기잖아. 소고기가 고추장 짜글이 이렇게 잘 어울릴지는 예상도 못했어. 당연히 기름이 맛있으니까 차돌박이 기름이에요. 근데 돼지고기보다 더 잘 어울릴지 몰랐어. 그 무엇보다 볶음밥에 깜짝이야. 그냥 한 숟갈 딱 먹는데 그냥 깜짝이야. 음. 짜글짜글 끓여내는 찌개 짜글이야. <clears throat> 음. 어, 간지 누나 어서 오세요. 고추가 안 써지잖아요, 누나. 그래갖고 고추라고 써놨어요. 음, snow crab. 아, 차돌이 좀 더 난 것 같아. 아프리카 오랜만에 오셔서 이 방송 들려주신 겁니까? 고맙습니다, 간지 누나. 앞으로 요리 방송도 해주세요. 맨날 요리 방송 하는데? 맨날은 아니구나.
아, 이렇게 다 대성공으로다가 두 가지 요리가 다 대성공으로 되는 경우는 사실 흔치 않은데. 게살볶음밥 대박이네. 밥 다 먹고 다이어트 하는 방송 보여달라고요? 이거 먹자마자 다이어트 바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용무님 감사합니다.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 나 다이어트 한다. 아. 밥 먹고 나서 이 먹어도 좋아를 바로 어. 다이어트 합니다. 저 지금 여러분 밥 먹었으니까 밥 먹고 나서 항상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먹어도 좋아를 딱 입에 넣어주고 스트라필라 필라 필라. 아, 신이 내게 준 선물이다. 오늘의 이 밥상은 신이 내게 준 선물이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에브리바디!